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떼사사 전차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고, 곧 있으면은 이 위에 단계 전차인 바로 구 티어 떼사, 아, 떼오사 전차를 만들 수 있는데요. 한 연구 비용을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모으면은 어, 구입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어쨌든 금방 모아요. <laughs> 음, 아, 일단 떼사사 전차는 정말로 중형으로서 팔 티어 중형으로서는 정말 부족, 정말로 부족함 없는 전차라고 생각해요. 네, 정말로 재밌게 탈 수 있는 중형 전차예요. 음, 흠, 흠. 뭐 구 티어 방에 가도 걱정이 없는 전차거든요. 어우, 저 위에 단계 형이네요. 형님, 형님, 형님 안녕하세요. 와, 진짜 연구를 다 하셨네 보니까. 오, 내 옆에도 또 형님 있어. 둘째 형님, 둘째 형님. 아, 일단 그거보다는 와, 멋있다. 나도 빨리 저 단계 전차를 가고 싶어. 빨리 진짜 꺾어서. 나이스. 역시 이게 장갑이 약간 각을 줘가지고 도탄을 낼 수 있는 그런 장갑이에요. 물론 구 티어 전차들한테는 힘들 수는 있지만 팔 티어 아니면 칠 티어 같은 전차들한텐 어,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장갑이죠. 물론 구 티어 장갑도, 아니, 구 티어 포탄도 도탄 내는 경우는 있을 수 있어요. 나이스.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 이게 중요해요. 소련을 뭐 모든 중형이 그렇지만 쏘고 빠지고 쏘고 빠지고를 잘해야 돼요. 그리고 항상 움직여줘야 되고, 한 자리에만 너무 머물러 있는 것보다는 음, 상황을 봐서 적군의 그 뭐랄까 틈새를 어, 파고들 만한 그런 틈새를 찾아서 파고 들어가는 것도 능력이죠. 야, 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잡고 바로 내려가. 저기 라, 저기 라인메탈.
나이스! 일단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 중형을 운영해 주시면 돼요. 그냥 간단해요. 아, 날 노리고 있어. 한 발 쏘자. 나오면 바로 한 발 쏘고 이렇게 들어가. 아, 와, 씨. 솔직히 이걸 피했으면 됐는데, 아이고, 아이고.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야, 튀자, 튀자. 이번에 진짜 죽을 것 같다. 나이스! 야, 씨. 진짜 운 좋게 살아남았다. 그냥 바로 쏘고 나서 뒤로 빠져서 좀 피하려 했는데 맞았네요. 어쨌든 그래도 살아남았으니까 뭐 된 거죠. 아, 역시 진짜 우리 아군이 한 명도, 단 한 명도 죽지 않고 이렇게 게임을 승리했네요. 야, 중형을 진짜 이거 전차 마스터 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전차 에이스? <laughs> 역시 뭔가 솔직히 전차 에이스 따는 거는 정말로 힘들어요. 이게 예전처럼 뭐 그때 월탱 그 초기에는 따기 쉬웠을 거예요. 근데 요즘은 어 잘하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전차를 뭐 운영 많이 하시는 분들, 그러고 잘하시는 분들, 뭐 어쨌든 전차 에이스 따는 게 그거예요. 이런 거. 전차 조종 달인 수, 뭐야, 달인에게 수여. 지난 칠 일 동안 같은 전차를 조종하는 오십, 조종하는 오십 퍼센트의 플레이어보다 평균 최고 경험치가 높아야 한다. 이걸, 이게 피해량만으로는 부족해요. 이게 전차를 점령, 아, 뭐 점령을 한다는 거 아니면 전차를 발견해서 뭐 잡는다는 거 여러 가지가 들어갈 거예요. 근데 이게 구십구 퍼센트일 거예요. 그 전차 에이스 딸려면 구십구 퍼센트를 넘어야 한다는가. 구십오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인가? 구십오 퍼센트가 일, 일 등급. 음. 어쨌든 전차 에이스 따기 힘들어요, 요즘은. 제가 그 미국의 구티어 중전차 엠백삼 전차를, 전차 마스터를 땄어요. 좀 됐는데, 와, 전차 마스터 따가, 아, 에이스, 전차 에이스인가? 아, 잠시만요. 아, 이게 전차 에이스 맞아. 전차 마스터가 아니라 전차 에이스. <laughs> 어쨌든 제가 따가지고 이걸 지금 정말로 전차 에이스를 오랜만에 보는 거예요, 그걸. 그래서 와, 진짜 뿌듯했는데, 음, 어쨌든 떼사사 전차는 어, 구 티어 방에 끌려가도 정말로 부족함 없는 전차다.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 저는 손에 맞더라고요. 떼사사 전차를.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됐어요. 제가 중형을 잘 못하다 보니까. 근데 중형하면서는 중요한 게 또 그거예요. 트랙 샷. 궤도를 쏴가지고 끊어가지고 중, 뭐 구축전차나 중형, 아니 중전차나 그런 전차들의 상대로는 정말로 효과적인데 저는 그런 걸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거 아직까지 그거는 중형전차를 하면서 아직까지는 못하고 있고요. 근데 일단 그걸 배워놓으면은 상당히 좋은데, 어, 어쨌든 제가 타보니까 정말로 재밌고, 이건 진짜 중형, 소련의 중형전차 너무 좀, 어, 성능이 좋다. 진짜 명품이다, 명작이다, 뭐 이런 얘기 할 정도로 정말로 재미있고 뭐 부족함이 없는 전차라고 생각해요. 자, 구 티어 방에 끌려가면은 좀 위험할 수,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자, 아군이 어떻게 보면 승패를 어, 약간이라도 그걸 주어진 주, 아, 뭐야 뭐야 그 팔 티어를, 팔 티어가 진짜 상당히 구 티어 방에서도 모든 뭐랄까, 아니 티어가 그냥 낮든 높든 어떻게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그게 승패가 확실히 많이 달라져요. 아이고 아이고. 어, 관통했네. 일단 기지점령하고 점령하고, 일단 이게 뭔 얘기냐면 팔 티어가, 아, 구 티어 방에 팔 티어 방이, 아, 팔 티어 전차가 끌려갔다고 하다, 한다고 한들 그 팔 티어가 그냥 아, 어, 팔 티어라고 어차피 내가 못 해봤자 뭐 구 티어가 자, 잘만 해줘도 그냥 이기겠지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됩니다. 팔 티어도 잘해줘야지 구 티어들이 뭐 효, 뭐랄까 잘할 수도 있고, 아니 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승률이 올라가지. 그 구 티어들도 물론 잘해줘야 하겠지만, 아이고 아이고 내가 잡으려 했는데, 물론 구 티어도 잘해야겠죠. 높은 티어일, 높은 티어일수록 더 잘해줘야 합니다.
끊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팔 티어라고, 아니 낮은 티어라고 어, 대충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로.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궤도 피격.
나이스.
관통입니다.
그냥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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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석에. 아이고, 내가 잡으려 했는데. 아, 이번에도 너무 쉽게 끝났는데. 아예 뭐 적군이 못하셨다는 게 아니에요. 저희 아군이 좀 잘했다는 얘기죠. <laughs> 아, 어쨌든 제가 말을 좀, 어, 어지럽게, 어, 이해 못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예 못하게 할 때가 많아요. 그거 좀 잘 해석하셔서 잘 풀으셔서, 어, 어, 알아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좀, 음, 아, 좀 게임하다 보면 좀 여러 가지 집중하는, 집, 게임 하나에 집중하면은 모를까, 제가 게임 집중하면서 여러 다른 말을 하, 하기가 제가 힘들어요. 상당히. 이게 뭐 쉬운 분들은 있을 수 있지만 그 반대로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도 제가 그쪽에 속하죠. 그런 쪽으로 못하기 때문에 잘. 음, 어쨌든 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떼사사 전차는 정말로, 아니 그냥 애초에 소련 쪽에 계통의 어, 그 중형 전차들은 정말로 명품입니다. 명작이에요. 정말 명품 전차들이에요. 아, 물론 자신의 손에 안 맞으면은 아무리 명품이라고 한다고 한들 어, 별로인 거죠. 그냥 아무리 성능이 좋은 전차라도 제 손에 안 맞거나 그러면은 그냥 별로인 전차예요. 어, 아, 근데 반대로 아무리 뭐랄까 사람들이 이 성능이 별로다, 안 좋은 전차다 하는 전차가 반대로 내 손에 맞다고 하면 그게 자신에게 맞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음, 그 그냥 뭐 자신의 손에 맞는 전차를 타라 이런 얘기죠. 또한, 또한 재밌는 전차로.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